자, 저는 여러분이 네이버 클라우드 플랫폼에 가입을 한 상태라고 가정을 하겠습니다. 저는 이미 가입을 했어요. 그리고 저는 브이피씨가 아니라 클래식으로 쓸 거고요. 어, 여러분은 여기 이제 솔루션 아니라 서비스 누르면은, 서버 누르면은 여기가 비어 있겠죠? 네, 저는 이렇게 있는데, 어, 여러분은 여기가 비어 있습니다. 아무튼 요거를 가입을 하신 다음에 카드 등록까지 하셔야 될 거예요. 네. 그 다음에 네이버 클라우드 플랫폼은 어, 가입 직후에 어, 그 잘 찾아보면 프로모션 있어요. 그거 코드 바로 활성화시키면 그 삼 개월 안에 십만 원까지는 할인을 해주는 게 있으니까 그거는 무조건 활성화를 하시면서 진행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